정부가 사실상 코로나19 엔데믹을 선언했습니다. 지난 2020년 1월 20일 코로나 확진자 첫 발생 뒤 1208일 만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직격탄으로 3년 가까이 주저앉았던 항공업계는 정부의 엔데믹 선언으로 업계 정상화 시기도 빨라질 것으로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11일 업계에 따르면 정부는 이날 코로나19 방역 조치 대부분을 해제하며 사실상 엔데믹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 1일부터 코로나19 위기 단계가 심각에서 경계로 낮춰지면 마지막 방역 조치인 격리 의무도 사라지게 됩니다. 지난해만 하더라도 항공업계는 전 세계 항공업계가 코로나 이전으로 되돌아가는 시기를 빨라 2025년 이후로 내다봤었습니다. 그러나 세계보건기구와 정부가 엔데믹을 공식 선언하며 업계 정상화 시기도 이보다 빨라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국내 항공사 관계자는 현재까지 한국발 여행객들 수요가 많은데 엔데믹 선언으로 일본 등 해외 유입 수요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